다들 어릴 때 이렇게 점선이나 연한선 그어놓고 이렇게 이렇게 그렸을 거예요. 그러면 여기 끝이 유독 ip사귀처럼 뾰족해집니다. 그래서 우리 전에 둥글게 표현하는 것처럼 반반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라 좀 더 앞에 와서 그리거나 좀 더 가거나, 그래서 좀 더 앞에서 그리거나 더 여기까지 그리거나, 그래서 여기가 회전이 돼야지 좀 더 부드러워집니다. 그래서 그릴 때 양쪽을 똑같이 맞춰 쓰는 게 아니라 차라리 비슷하게 괄호를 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이어주고 이렇게 이어요. 그럼 훨씬 더 컵이 둥글게 보입니다. 뾰족하고 뾰족하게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곡선 처리를 추천합니다. 그래서 1시부터 출발해서 5시에 멈추든지, 그래서 꽃잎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회전하는 거랑 반, 반 멈추는 거랑 끝에 느낌이 달라진다라는 거. 그리고 여기도 하실 때 요거 먼저, 요거 딱 보입니다. 자, 요게 1번이고요. 1번을 하고 그 다음에 일부러 붙여서 그리지 마세요. 그냥 붙여서 그리다가 요래 했는데 내가 붙여 쓰다가 이런 식으로 찌그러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차라리 붙이지 말고 아, 이 선과 이 선을 서로 연결한다 생각하고 그리고요. 이 부위는 뭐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도 내려갈 때 양쪽 균형 똑같이 맞추고요. 얘를 2번으로 그리고 1번 요거 괄호 먼저 그리고 2번 그리고 다음 순서대로 3번, 4번 그리다가 서로 만나면 만나는 대로 또 끊어지면 이렇게 끊어지는 대로 해도 됩니다. 자, 그럼 이쪽도 이렇게 바라보는 기울기에 맞춰서 이렇게 하나 그리고, 자, 그 다음 5번, 그 다음 약간의 두께감 6번, 이제 이렇게 같이 내려가면 됩니다. 7번 이렇게 순서로 그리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나중에 꽃을 그릴 때 점박이 넣고 개수는 뭐 그냥 본인이 자유롭게 넣으시면 됩니다. 이건 제가 5개 그린 거고, 그냥 여기는 그냥 개수 되는 대로, 그래서 최대한 가늘게. 자, 그래서 이거를 쓸 때는 일단 붓 처음에 그냥 물만 합니다. 그 다음에 붓 끝에 먹을 진짜 미세하게 딱 한 방울, 아니면 그냥 한 번 터치, 그냥 살짝 담궜다 꺼내는 정도로 끝만 살짝 묻히세요. 그럼 처음은 진했다가 연해지겠죠. 그래서 여기서 진해졌다가 연해지게. 그러면 쓰다 보면 지금 이게 점점 연해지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연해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이런데 내가 또 진하게 할 때만 또 앞에 또 한번 탁 찍어서 또 그려주다가 또 연하면 연한 대로 그리다가 또 한번 시작할 때 또 딱 찍어주고 살짝 끊어지는 느낌이 있어도 됩니다. 내가 딱 그릴 컵의 크기만 딱 잡습니다. 그 다음에 뾰족하니까 여기 살짝 붓 기울인 상태에서 들면 됩니다. 가까이 있으니까 좀 두꺼워도 되고요. 그냥 천천히 하면은 물이 번지면서 이 정도 느낌. 자, 또 천천히. 자, 먹 한 번 묻힌 걸로 이 정도까지 색깔 변화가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나는 좀 선생님처럼 여기 좀 나도 진하게 하고 싶은데 그럼 묻혀서 살짝 스치십시오. 이렇게 외곽으로, 이렇게 외곽으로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. 그래서 자연스럽게 번지기를 기다리면서 덧칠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한 번 더 그린다 생각하고 이렇게 그리셔도 됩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이렇게 넣고, 자, 그럼 또 한 방울 또 묻혀서 하고 살짝 그냥 뾰족하든 이렇게 둥글둥글 둥글넓적하든 그냥 본인이 자유롭게 그리면 됩니다. 지금 색깔이 정말 연해졌죠? 그럼 연해진 걸로 이렇게 하고 다시 또 진하게 찍어서 여기만 더 진하게 넣어주면 돼요. 이렇게 뒤에 물이 있는 것처럼. 이제 물기 적응이 되면 그때 정돈해도 안 늦습니다. 나는 좀 뭐 받침대도 하나 넣고 싶은데요 하면 이렇게 아까 괄호를 딱 끝내는 게 아니라 괄호가 좀 더 길어지고 길어지고 요 정도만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덧칠하면서 이런 데 지금 오돌도돌 번진 거 보이죠? 네, 요런 거 나와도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화선지 위에 그린 거니까 이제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. 또 한 손만 있으면 좀 그러니까 그래서 최대한 강약 없이 그냥 얇은 선으로 그리기. 요 정도만 넣어도 됩니다. 그 다음에 혹시나 이거 그리려면 천하시는 분들, 자, 딱 봐도 진한 곳에서 출발입니다. 그럼 여기서 이렇게 꾹 눌러주는 것처럼. 예, 요 정도만.